안녕하세요. 1단 라이더입니다. 오늘은 배달 라이더분들께 정말 중요한 소식 하나 가지고 왔어요. 바로 2027년부터 배달 라이더에게도 최저임금이 적용된다는 내용인데요. 지난 8월 13일 대통령 직속 국정기획위원회가 발표한 노동 분야 계획에 따르면 이재명 정부는 동일가치 노동, 동일 임금 원칙을 법으로 못 받고 플랫폼 노동자, 특수고용직, 프리랜서까지 전부 2027년 상반기부터 최저임금을 보장하겠다고 했어요. 이 얘기 사실 예전에도 나왔다가 내년에 다시 얘기하자고 흐지부지 됐던 내용인데요. 이번에는 분위기가 좀 달라요. 정부가 강하게 밀어붙일 가능성이 좀 클 것 같아요. 그럼 문제는 어떻게 적용할 거냐는 건데, 시급제로 할지, 건당 단가를 정할지, 아니면 표준 작업량을 기준으로 최저임금을 보장할지 아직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어요. 박용철 연구위원은 준비시간이나 업무 비용까지 반영해야 한다고 했지만 대기시간을 근로시간으로 인정할 거냐 말 거냐 이 부분만 해도 논란이 어마어마해요. 그럼 플랫폼 기업들은 어떻게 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배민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확대와 로드러너 전국 도입, 이 두 가지를 병행할 확률이 높아요. 심지어 아예 정규직 고용으로 가는 시나리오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정규직 라이더는 비피크 타임의 효율이 떨어지니까 기업 입장에선 로드러너 인원을 타이트하게 뽑아놓고 부족하면 긴급 추가 모집으로 채우는 방식이 유력해 보이긴 합니다. 라이더 입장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시급제가 되면 빨리 처리해야 더 번다는 압박이 사라져서 안전성이 올라갈 거고요. 지금처럼 조리 대기시간 보상 없는 구조도 개선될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하지만 국가가 평균 단가를 정해버리면 장점도 있겠지만 악용하는 경우도 분명히 생길 거예요. 뉴욕 사례를 보면 임금이 오르고 노동 조건이 나아졌다는 긍정적인 면이 있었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불안감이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에요. 지금까지 플랫폼이 하는 행동들을 봤을 때 편법을 어떻게든 강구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게 플랫폼 기업은 절대 자기들 수익이 줄어드는 걸 원치 않아 할 거고요. 그럼 결국 상점이나 고객에게 배달비를 떠넘기려고 할 텐데 그러면 또 라이더들이 욕받이가 될 가능성이 커요. 지금도 보면 배달로 먹고 살기 힘들다는 사람과 수익 인증으로 배달도 돈 잘 번다는 사람들이 공존하고 있어요. 그런데 2027년에 최저임금이 적용이 되면 과연 이 갈등이 줄어들까요? 제가 볼 땐 새로운 문제가 터질 가능성이 훨씬 커 보여요. 또 고수입 인증만 기억하는 대중들이 배달 라이더를 이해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는 저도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문의 및 제보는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